스트리밍도 되고 음질도 좋은 mp3 찾는다면 HiBy 알일은 진짜 잘 만든 기기예요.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오 점 일을 지원해서 다양한 기기랑 무선으로 쉽게 연결되고 스트리밍 서비스까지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소리도 그냥 좋은 게 아니라 엑스 천육백이 디에스피와 씨에스 사삼일삼일 칩이 적용돼서 진짜 선명하고 풍부하게 들립니다. 디에스디 이백오십육과 PCM 삼백팔십사 킬로헤르츠 삼십이 비트까지 지원하니까 고해상도 음원 좋아하는 분들에겐 만족도가 높을 수밖에 없죠. 삼 점 오 밀리미터 단자가 있어서 대부분의 유선 헤드폰과도 문제없이 연결되고요. 크기는 작지만 기능은 꽉 찬 플레이어라 일상에서 음악을 더 깊이 있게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잘 맞는 제품이에요. 음질 좋은 휴대용 mp3 찾고 있다면 MECHEN 엠 삼십 한번 봐야 해요. 기본으로 육십사 기가 메모리 카드가 들어있고 최대 이백오십육 기가까지 확장 가능해서 고음질 음원도 넉넉하게 담을 수 있어요. 특히 고해상도 음원 듣는 분들은 저장 공간 부족 때문에 자주 불편하셨을 텐데 이 제품은 그 걱정이 없습니다. 음질도 꽤 괜찮은데 에이케이 사천삼백칠십육 디에이씨 칩이 들어가 있어서 소리를 정말 깔끔하고 깊이 있게 들려줘요. 여행이나 출퇴근길에 조용히 음악 듣는 분들한테는 진짜 잘 맞는 기기예요. 무겁지도 않고 조작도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쓸 수 있고요. 고음질 감상과 넉넉한 저장 공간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에게 MECHEN 엠 삼십은 꽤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겁니다. 음악 많이 듣는 분들에겐 제이에이큐이 이엠피쓰리 플레이어가 꽤 매력적인 선택이 될 거예요. 블루투스와 와이파이가 모두 지원돼서 이엠피쓰리 기기지만 다양한 스트리밍 서비스까지 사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. 굳이 폰 데이터 쓰지 않고도 음악을 무제한으로 감상할 수 있는 거죠. 게다가 최대 오백십이 기가까지 저장 공간을 확장할 수 있어서 고음질 음원이나 오래된 추억의 음악까지 여유 있게 담아둘 수 있고요. 사 인치 디스플레이에 내장 스피커까지 있어 조작도 쉽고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. 폰 없이도 자유롭게 음악 듣고 싶다면 이 제품이 진짜 딱이에요. 제이에이큐이로 음악 생활에 새 기분 한번 넣어보세요.